저혈압에 효과 최고인 식품 5가지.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첫째, 견과류. 견과류는 비타민 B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류를 정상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아몬드는 비타민 E가 많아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그러나 고열량이므로 하루 23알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다크초콜릿. 다크초콜릿에 포함된 테오브로민 성분은 혈압을 올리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항산화 성분이 있어 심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카카오 함량이 높은 초콜릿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셋째, 두부. 두부와 같은 콩 제품은 고단백 저칼로리 식품으로 마그네슘이 풍부해 혈압 조절에 기여합니다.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저혈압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시금치. 시금치와 같은 녹색 잎채소는 비타민 A와 C가 풍부하며 질산염이 많아 혈관을 확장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기립성 저혈압 증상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다섯째, 당근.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혈액순환을 돕고 칼륨이 많아 나트륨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냉증과 어깨 결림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